네, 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채널 아크티비 최윤경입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물건을 분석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매물에 대한 정보를 많이 접해보지 않았거나 이제 막 건물을 알아보시는, 검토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부동산에서 물건을 소개받으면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중개하는 중개사의 개인적인 의견에 많이 치우치시기도 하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분석을 하시면 자신만의 기준이 만들어지고 나름 괜찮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건을 하나 준비해봤는데 이런 물건을 받았을 때 어떻게 검토해야 하는지 예시로 제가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 매물은 법률적인 입주가 없었다는 전제하에 제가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매물은 명도가 가능했고 잔금 전에 멸실을 매도인이 승낙하는 조건으로 진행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완성되어 있는 건물을 검토하시면서도 고려사항이 많아요. 근데 건축행위라는 건물을 검토할 때 더 난이도를 느끼시고 검토사항이 추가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물건을 검토한다는 전제하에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토지 면적은 백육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에 지금 팔십육 년도에 준공된 건물이고요. 이 건물의 금액은 칠십억입니다. 그래서 토지가 평당가로는 육천오백칠십만 원 정도 되고, 일단 첫 번째로는 입지 분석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런 물건을 받았을 때 이 물건의 위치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어, 체크를 한번 해봐야 하고, 일단은 지도 어플을 통해서 제가 첫 번째로 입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그냥 서울은 지하철이 안 닿는 곳이 없기 때문에 물건을 검토할 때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변역이 어떤 역이 있는지 일단 먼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송파나루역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진 코너도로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지하철 구 호선 같은 경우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활성화된 호선이다 보니까 그런 점들도 좀 어느 정도 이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물건을 검토하실 때는 웬만하면 지하철이 그래도 뭐 오백 미터 반경 내에 있는 곳에 검토를 좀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한성백제역과 뭐 몽촌토성역, 그리고 잠실역까지도 뭐 도보로 십 분 내에 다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역 다음으로 제가 분석해 볼 요소는 주변의 배후 세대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해줄 수 있는지 그거를 보여주는 것들이 배후 세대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제가 좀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잠실역 역세권 그리고 방이동 먹자골목 위쪽으로 지금 신축 중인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잠실 르엘 아파트고요. 롯데건설에서 지금 짓고 있고 지금 천팔백오십 세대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쪽으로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들어가게 되고요. 세대수는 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고 삼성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이 들어가서 건설하고 있는 신규 아파트 대단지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적 편집도로 보여드리면 위에 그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방이동 먹자골목 그 위쪽에 몽촌토성역 그 주변에 빨간색으로 형성되어 있는 지금 일반 상업지역이 있는데, 이 일반 상업지들에는 오피스텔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새로 짓고 있는 오피스텔들도 많고, 그리고 이미 지어져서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 오피스텔 수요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인구들이 이 방이동 먹자골목과 이 상권이 있는 이 블럭의 수요를 어느 정도 소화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송파구는 대로변 이면에 거의 주택가가 많습니다. 그리고 뭐 상가주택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송파구는 배후 세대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고, 일단 이미 많고 준공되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어서 상권의 확장 가능성과 수요 증가를 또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후 세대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워낙 그 배후 세대가 탄탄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보셔야 될 요소 중에 하나는 주변 상권으로의 연결성입니다. 주변의 네임드 상권과 이 건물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상권은 점점 확장하기 때문에 그게 확장하면 여기까지 확장이 될지 그런 판단을 좀 어느 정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밸류맵이라는 어플을 오늘 사용을 할 건데, 이 어플을 통해서 상권을 확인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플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뭐 소상공인진흥공단 사이트에 있는 것을 끌고 와서 이렇게 상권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 상권과 멀지 않은 거리에 있는지, 연결이 가능할지 이런 부분들을 좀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배후 세대가 늘어날수록 상권은 점점 확장을 합니다. 그래서 확장이 될지 말지까지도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상권 내에 위치해 있다면 위치가 뭐 굉장히 지금도 좋은 것이겠죠. 그런 부분들을 같이 고려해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을 기준으로 보면 상권에서 사실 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역세권인 점도 좋고, 그 다음에 백제곱로 이 대로변에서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치가 뭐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완전 A급 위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권 확장을 노려본다면 추후 개선될 여지만 남았다라고 저는 판단이 좀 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또 보셔야 될 점들이, 제가 지금 현장에 직접 나가지는 못하니까 road view로 보여드릴 건데요. 시청자분들께서는 road view로 보시는 것도 일 차적으로 보시지만 물건을 검토하실 때 꼭 그 주변 지역을 가보시기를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road view로도 뭐 어느 정도 파악은 가능하겠죠. 그래서 주변의 임차 구성이 어떻게 돼 있고 어떤 임차인들이 들어와 있는지, 주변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이 지역의 임차 수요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은 꼭 임장으로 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건물을 대로변에서 들어오는 것부터 체크를 해보자면 대로변 쪽으로는 병의원도 많이 들어가 있고 뭐 다양한 임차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쪽으로 들어오면서는 먹자골목이 좀 시작되는 느낌이고, 뭐 약국도 있고 뭐 먹자골목도 있고, 그리고 이면도로로 들어갔을 때는 주택가 형성이 좀 거의 어느 정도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가셔서 확인하실 거는 반경 오백 미터는 정말 저는 샅샅이 돌아라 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뭐 한 번 돌아서 아, 이게 뭔지 파악이 좀 안 되겠다면 여러 번 계속 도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파악이 될 때까지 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을 판단할 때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역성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게 어떤 구에 위치해 있는지, 어떤 동에 위치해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건물을 사고 파실 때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같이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송파구 그 평당 육천대면 저는 나쁘지 않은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위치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밸류맵이라는 어플을 사용을 할 건데 위치를 어느 정도 파악을 했으면 주변 시세 대비해서 적당한지 좀 파악을 해 보셔야겠죠. 중개법인들 같은 경우는 자료에 주변에 대한 시세를 넣어놓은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하시고 그것만 보시기보다는 직접 제가 보는 이 밸류맵이나 아니면 디스코나 이런 실거래가를 공개하는 어플들을 통해서 주변 실거래가를 체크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거래 사례가 많지 않다면 좀 더 넓게 보고 주변에 그 나온 매물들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쪽에서도 매물 광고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플랫폼을 이용을 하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세 부분은 다양한 고려사항이 좀 존재합니다. 뒤에서 저희가 수익성을 또 체크를 할 테니까 일단은 그 정도만 먼저 체크하고 들어가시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물건이 이 위치에 있는 물건이에요. 뭐 이십일 년도에 근처에 팔린 물건을 체크를 해보면 같은 코너 건물인데 평당 칠천사백만 원 정도 매매가 됐고요. 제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물건이 평당가가 훨씬 더 저렴하죠. 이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그 라인에 조금 더 그 상권에 붙은 매물 같은 경우는 토지 평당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총 매가는 팔십억 원이고요. 요 두 사례만 보고 같은 길에 있는 두 가지 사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토지 가격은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시점보다 뭐 일 년, 이 년 전에 거래인 것을 감안을 하더라도 지금 제가 검토하는 물건이 평당가가 월등히 싸다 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지역을 하나 더 보면 같은 길은 아니지만 대로변 하나 이면에 좁은 도로에 들어와서 거래된 게 박스형 토지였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육천이백만 원 평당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체크했던 매물들이 어떤 컨디션인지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래 사례를 보실 땐 그냥 이렇게 숫자만 찍힌 걸 보시지 마시고 실제로 이 건물이 어떤 컨디션에 거래가 됐는지도 같이 고려하셔야 됩니다. 신축 건물이랑 그냥 새로 지어야 될 건물이랑 평당가가 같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같이 고려를 하셔서 시세를 파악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어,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들이 있다면 그 매물들이 얼마에 나와 있는지, 실제 진행이 되는 매물인 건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checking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건축행위를 검토하시는 겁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축행위를 할 목적으로 매입을 한다고 가정을 저희가 했었고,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대체적으로 코너 건물의 장점은 다른 토지 사이에 끼어있는 박스형 토지보다 토지 활용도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주차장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고요. 왜냐하면 도로를 양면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넣고 싶은 쪽으로 주차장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이 다니는 그리고 활성화된 길 쪽으로 내 건물을 더 가시시키고 더 붙여서 지을 수가 있고, 그래서 건물을 원하는 쪽으로 붙여짓기에 훨씬 더 용이합니다. 이 부분들은 이제 건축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많이 느끼셨을 건데, 박스형 토지에서 건축하는 거랑 코너형 토지에서 건축하는 거랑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물건을 받아보셨다면 이 건물을 받아보시고 리모델링을 할지 신축을 할지 검토 후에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본 건물의 여러 고려사항을 고려한 후에 저는 신축이 낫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것은 상부층 세 개를 주택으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층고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주택은 보통 층고가 많이 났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항상 임대할 때 이슈가 되고, 층고도 마찬가지겠지만 주택 같은 경우는 방이 쪼개져 있고 뭐 내력벽이 들어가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검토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어, 신축으로 좀 결정을 하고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축으로 검토를 할 거면 이제 규모 검토를 하셔야 되는데, 규모 검토가 뭐냐면 이 토지를 제대로 다 활용할 수 있는지 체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조권 사선 제한이나 아니면은 공법 규제인 지구단위계획구역, 그리고 토지 모양 등으로 건축행위 시에 이 토지를 활용했을 때 제한이 없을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이거를 부동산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 아시는 건축사 사무소나 아는 곳이 없다면 그 부동산 중개법인, 빌딩만 전문으로 의뢰하는 부동산 중개법인에 의뢰를 하시면 어느 정도는 제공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개법인들은 대부분 규모 검토를 해서 물건이 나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뭐 중개법인들을 좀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 개요에서 가장 어쨌든 중요하게 보는 점은